Hello, I'm your Richard. 시월 삼십이 번입니다. 단어장 suffer, relate to, frame, pain, push A into B, extreme, muscle, scream, lung, explode with, oxygen, deficit, psychologically, beyond, boundary, endurance, cover, make friends with, pay for, passive, back, therapy, practitioner, mobilize. 요 S 대신에 Z 써도 돼요. Mobilize, call, pressure, treatment, of value, sore, tissue. 자, 그러면 이제 본문 삼십이 번 가겠습니다. How much we suffer relates to how we frame the pain in our mind. How much we suffer, 이 덩어리가 주어죠. How much 의문사, 그 다음에 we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얼마나 많이 우리가 고통을 받는가, 겪는가 하는 것은 relates to 관련이 있다. 어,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면 역시 목적어도 how we frame the pain in our mind 덩어리죠. 역시 의문사, 주어, 동사, blah blah, 의주동. 어떻게 우리가 frame 하느냐와 관련이 있다. 프레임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떠한 그 구조나 틀, 테두리 이러한 전체적인 구조를 갖다가 짜는 거죠. 만드는 거죠. 그래서 frame the pain 하면 그 고통을 in our mind, 우리의 마음, 정신 속에서 어떻게 구성하느냐, 어떻게 크게 보느냐, 요거에 관련이 있다. 쉽게 얘기하면 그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정신적으로 받아들이느냐, 어, 요것과 관련 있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고통을 겪느냐, 요거하고 연결되어 있다. When one thousand five hundred meter runners push themselves into extreme pain to win a race, their muscles screaming and their lungs exploding with oxygen deficit, they don't psychologically suffer much. 자, 요럴 때입니다. 천오백 미터 우리 달리기 선수들이 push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어디로 이렇게 밀어붙이느냐 하면요. 아주 극한의 고통 속으로 스스로를 갖다가 밀어붙여요. 목적은 경주를 이기기 위해서요. 어, 자기의 어떤 최대한도까지 어, 뭔가 좀 힘들더라도 이 고통을 갖다가 고통 쪽으로 스스로를 밀어붙입니다. 그럴 때, 그럴 때. 그 다음에 이제 요거와 추가돼서 어, 요거는 이제 접속사 주어 동사 있는데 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분사 구문으로 간단하게 처리한 다음에 이쪽에 주절로 갑니다. 결과적으로 주절부터 좀 먼저 해보면요. 그 어, 주, runners들은요. Don't suffer. 고통을 겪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겪지는 않는데 아주 많이 양이나 정도니까. 그 다음에 psychologically 육체적으로는 좀 고통이 많겠지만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아파하지 않는다. 이쪽이 이제 주절이고 어떨 때 극한으로 밀어붙일 때 승리를 목적으로. 근데 여기 분사구문이 뭐냐면요. and로 해서 일 번 ing, 그 다음에 이 번 ing가 있고요. 주절의 주어는요. 달리기 선수들인데 분사구문의 주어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표시를 했어요. 달리기 선수들의 근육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중, 좀 비유적이지만 어, 굉장히 많이 아파한다라는 걸 비명 지른다라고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그들의 폐가 허파가 그들의 허파가 어, 폭발하고 있는 중. 폭발한다라고 하는 것도 좀 비유적인 거죠. exploding. 어, 굉장히 힘들게 뛰고 있다는 건데 oxygen deficit, 산소 부족과 함께 산소 부족으로 그들의 폐가 굉장히 어, 폭발할 만큼 힘들어하고 있고 근육들은 살려줘, 힘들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달리기 이기기 위해서 극한의 고통까지 스스로를 밀어붙이고 있을 때 비록 몸은 박살나고 있지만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는 그렇게 힘들지가 않다. 자기가 목표를 정해놓고 그거를 이제 육체적 고통을 어, 감수하면서 정신적으로는 신나게 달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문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정신적으로. 그 그거를 이제 프레임을 어떻게 짜냐에 따라서 그 고통은 어, 이 느껴지는 정도가 굉장히 좀 다를 수 있다. 세 번째 문장이요. In fact, ultramarathon runners, those people who are crazy enough to push themselves beyond the normal boundaries of human endurance, covering distances of fifty, one hundred kilometers or more over many hours, talk about making friends with their pain. In fact, 실제로, 사실상, actually. 자, 마라톤 선수들인데 여기 울트라까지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이거 뭐 초절정 극한의 마라톤 선수들인데요. 뭐 이거 번역 안 하고 그냥 울트라 해도 되는데 기, 기존 뭐 우리 뭐 소위 사십이 점 일구오에다가 플러스를 더 뛰는 선수들. 다시 말해서 어떠한 사람들 선수들이냐면요. Who are crazy. 미친 사람들이죠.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서. 근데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to 부정사할 정도로 충분히 많이 뭐뭐한. 자, push themselves 역시 또 밀어붙이는 겁니다. 근데 뭘 넘어서 어, 정상적인 보통의 normal 그러한 경계선들. 무엇의 경계선들? 인간의 인내력, 인내심, endurance, endure에 e 떨어지고 endurance. 인간의 인내력의 정상적인 경계선들을 훨씬 뛰어넘어 스스로를 밀어붙일 정도로 충분히 미친 사람들. 여기서 crazy는 정말 부정적으로 미친 거라기보다는 좀 열정적이다. 이렇게 의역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푹 빠져 있고 열정적인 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열정의 정도가 굉장히 심하죠. 자, 이런 어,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 또 분사구문 붙었네요. 커버하면서 뭘 커버하냐면요. 거리들. 이 거리들을 커버한다는 얘기는 이 거리들을 여기서는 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거리들이냐면요. 오십, 사십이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거기도 또 백 킬로미터 또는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울트라 마라톤이죠. 그리고 아주 많은 시간 위에서 걸쳐서 그래서 여러 시간 동안 어, 기본이 되는 마라톤의 거리를 훨씬 뛰어넘어서 이 거리들을 커버하면서, 즉 어, 달리면서 아까 얘기했던 정상적인 인간의 어떠한 그러한 경계선을 훨씬 뛰어넘어서 스스로를 밀어붙일 만큼 열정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뭐요? 여기까지 이제 주어 설명 끝났는데 이런 사람들, 이제 주어 이제 정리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talk, 말한다. 뭐에 대해서 말하냐면 making friends with, 친구 먹는 거죠. 친구 사귀는 건데 누구랑? 그들의 고통과. 고통은 나와 함께 있는 친구. 이렇게 이제 우리 마음속에 고통을 이제 프레임, 프레임을 이렇게 짜놓는 겁니다. 그러면 몸은 비록 힘들더라도 정신은 즐겁다. 오케이. 이 글의 뭐 주제는 이제 명, 분명합니다. 자, 마지막 문장도 좀 깁니다. When a patient has paid for some form of passive back pain therapy and the practitioner pushes deeply into a painful part of a, a patient's back to mobilize it, the patient calls that good pain if he or she believes this type of deep pressure treatment will be of value, even though the practitioner is pushing right into the patient's sore tissues. 자, 우리 뭐뭐 할 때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어떤 한 환자가 있어요. 어, has paid, 돈을 냈어요. 현재 완료로. 무엇, 무엇을 위해서 돈을 지불했냐면요. 어떠한 형태인데 뭐의 형태냐면 passive, 수동적인 어, back, 등 어, 통증 치료입니다.
등이 아파요. 그래서 이제 테라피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passive라고 하는 게 수동적인데 예를 들어 반대는 뭐 예를 들어서 active거든요. Active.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치료 대 수동적인 치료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뭐 도수 치료해 가지고 그냥 뭐 약물이나 수술 이런 거 하는 그게 이제 active라면 그게 아니, 아니고요. 좀 물리적으로 좀 자리도 잡고 손으로 이렇게 좀 마사지하고 이런 걸 이제 좀 passive라고 볼게요. 그래서 그렇게 좀 간단한 그러한 수동적 그 통, 등통증 치료, 이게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제 그런 걸 받으려고 이제 환자가 이제 우리 어, 치료비를 내, 냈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냈고 그 다음에 이제 practitioner가 그걸 이제 직접 하는 의사인데요. 일종의 닥터죠. Practitioner가 의사가 아주 그 push 밀어붙입니다. 아주 깊숙이. 어디까지 가느냐면요. 아주 그 고통을 주는 부분인데요. 그 환자의 등에 고통을 주는 부, 부분까지 깊이 깊이 push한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 손으로 어, 물리적으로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해주는 거죠. 목적은 등을 갖다가요. Mobilize, 요 S 대신에 Z 쓸 수 있는데 잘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등을 제대로 잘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등을 잘 풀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깊은 곳까지 이 손, 손길이 가는 건데 이렇게 이제 손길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터치가 되면 이제 아프죠. 근데 그 아픔이 치료를 위한 아픔이니까 어, 정신적으로 이거 아프지만 참아야 되겠다. 어, 좋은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자, 이럴 때 여기까지가 when입니다. 이럴 때 환자가 돈을 냈고 의사가 치료를 할 때 여기에는 pain이 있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이럴 때 the patient 치료를 받는 환자는, 이쪽이 주절입니다. 앞쪽이 이제 우리 그 도우미절이었고요. 어, 부릅니다. Calls. 그 다음에 오형식입니다. 뭐를? That 그것을 뭐라고? Good pain이라고. 오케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아, 아파요. 아픈데 시원해요. 그 고통이 아유 그 이 뭔가 치료를 위한 좋은 고통이라고 부릅니다. 조건, 만약에 이 환자가 believes 믿는다면. 이것도 뭐 이렇게 다시로 표현해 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이런다. 크게는 앞에 이럴 때 이러는데 조건이 또 붙였으니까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뭐를 believe 하, 한다면 이걸 좋은 고통이라고 부르느냐면 Believe의 목적어가 that절이네요. 주어 동사 연결돼서요. 자, 이거 이렇게 했으니까 to 다시로 가볼까? 어, 이러한 종류 유형의 아주 그 깊은 pressure, 압박, 그 treatment, 압박 치료죠. 압박 치료. 손으로 막 누르니까 아픈 데를 촥 누르면서 이러한 압박, 압력 아, 치료가 to 다시로 할게요. will be 일 것이다 라는 것. 근데 우리 of 명사하면 이 이것에 하는 거니까 형용사가 돼서요. be 다음에 이제 형용사 보어가 되는 거야. 가치가 있는, 한 단어라면 valuable, 이걸 of valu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Of 명사는 이 명사의 이 명사와 관련된 명사 성질을 띠는, 해서 valuable 가치 있는 것이라고, 앞으로 지금 당장은 조금 고통이 있지만 좋아질 거다. 가치 있는 일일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다면. 근데 이분도 비록 뭐뭐일지라도냐면요. 어, the practitioner 또 주어 동사 나온다. 이제 쓰리 다시로 가볼까? 그 의사가 is pushing 밀어붙이고 있을지라도 바로 어디 속으로냐면요. 그 환자의 아픈 그러한 어, 조직들, 우리 몸에 아픈, 여기 화장지 아닙니다. 조직들 바로 아픈 그 바로 그쪽으로 이렇게 막 손으로 밀어붙이고 있을지라도 있을지라도 뭐 그러한 깊은 압박 치료가 앞으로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는 that절, that 생략됐죠. 라는 것을 이 환자가 믿는다면 그러면 그 환자는 어, 그것을 그 치료를 좋은 고통이야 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Alright, 여기까지 정리됐습니다.